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7절부터 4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큰 풍랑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전 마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병자를 치유하고 귀신을 몰아내고 하는 그런 사역을 마치고 다음 마을로 이동하는 가운데 이제 배를 그대로 타고 이동하면서 광풍을 만납니다. 이 광풍을 만나는데 예수님께서 타고 있는 그 배에 정말 많은 물이 배에 들어와서 그 배에 물이 채울 정도로 그렇게 많은 풍랑이 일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큰 풍랑이 이는 인생. 때로는 우리가 사는 이 인생의 시간 동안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배에도 풍랑이 일어서 물이 배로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어려운 시기를 당하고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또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사건을 맞이하면 우리는 때로는 두려워하고 그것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하면서 풍랑을 맞게 되는 이 상황을 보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신 그 배에도 풍랑이 일고 또 광풍이 불고 물이 배에 들어오는 사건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이 배, 이 배는 세상에 떠 있는 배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다는 세상과 같습니다. 풍랑은 세상에서 부는 바람이나 사건이나 환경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지금 타고 있는 이 배에 물이 치고 바람이 불고 그리고 이 배가 흔들릴 정도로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예수님도 자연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사람이 겪는 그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 여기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고물 배 밑에 조용히 중심에 되는 곳에 누워서 잠을 청하고 계셨고 제자들은 계속해서 두려워 떨면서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그런 불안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종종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으면 만사가 형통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만사 형통은 이런 광풍이 일지 않고 바람이 일지 않는 것을 상상할 수 있는데 그것은 만사 형통이 아닙니다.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든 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를 잘 믿는 사람에게도 불행이 닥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한 배에 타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타고 있는 그 배에는 계속해서 물이 쳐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에게 어려운 일들이 생길 때마다 의문을 갖습니다. 목사님에게도 또 하나님의 종이나 사역자에게도 장로님에게도 권사님에게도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도 병마가 찾아오고 암에 걸리기도 하고 또 치료를 받다가 돌아가시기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는 사람들이지만 그를 특별히 미워해서 병에 걸리거나 사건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병은 이 예수님께서 지금 타고 있는 이 배에서 겪는 풍랑과 파도처럼 그냥 부는 바람에 머리가 날리기도 하고 내리는 비에 옷이 젖기도 하는 그런 세상의 이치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광풍을 보고 이런 비를 맞으면서 내가 어떻게 이 상황들을 이해하고 반응하느냐의 문제이죠. 믿음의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믿는 사람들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사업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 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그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를 세상에 두셨기 때문에 그와 함께 계시면서도 그런 일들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속에 사건과 사고를 당해서 사업이 어려워지거나 또 지금 동우라고 하는 아이가 병원에 입원해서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 동우라는 이름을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나쁜 일이 생기는 것이 죄의 문제나 또 고통을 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겪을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최소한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겪을 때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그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계심에 대해서 또 안심하고 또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주무시고 사람들은 불안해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동하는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같은 배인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너무나 피곤해서 그는 아무것도 못 느끼면서 누워 계실까요? 예수님께서 나중에 하신 말씀입니다. 왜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피곤해서가 아니라 괜찮아질 것이고 괜찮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누워 계셨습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어쩔 줄 몰라 하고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이렇게 풍랑이 심한데 예수님 우리를 그냥 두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한 말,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습니까? 그들은 죽게 되었다라고 말하는데 예수님은 잠을 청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그 상황이 별 문제 없이 넘어갈 거라는 것을 알고 그냥 계셨고 제자들은 그것을 죽을 만큼 위협으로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을 꾸짖었습니다. 바다더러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들은 모든 것을 내가 느끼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불안하면 모든 것이 다 잠잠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제자처럼 이렇게 파도가 일고 풍랑이 칠 때 자기들이 불안하니 예수님께 우리를 죽도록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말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과 같은 분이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있다면 우리가 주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병이어의 역사를 아시죠? 제자들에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하셨을 때 제자들은 돈이 없고 주변에 먹을 것을 빵을 살 만한 곳도 없고 그리고 거리가 너무 멀고 많은 상황을 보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정말 너희에게 아무것도 없느냐라고 물으실 때 정말 오병이어를 가진 어린아이가 그것을 내어놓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이것을 가져다가 나누어 주라. 그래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안 되는 이유만 찾으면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럴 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수천 명 중에서 이 어린 아이만 조금의 떡과 물고기를 가졌을까요? 거기에 여러 사람들이 나름 준비한 음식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아이가 내놓을 때 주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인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정말 작은 것이라도 그것을 가지고 이 어려운 문제를 넘어설 수 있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이 광풍을 두려워했습니다. 저는 간혹 길을 가다가 걷고 있을 때에 그 앞에 비둘기들이 갑자기 나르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도망가는 모습을 봅니다. 근데 저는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까지 비둘기가 뭐라고 그렇게까지 놀라는지. 그러나 그 사람들은 그 비둘기 한 마리가 정말 징그럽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 것입니다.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들에게는 두려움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예수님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 제자들은 비둘기를 본 사람처럼 그렇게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경험이요, 믿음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다 그렇게 잠잠하게 하고 난 뒤에 하신 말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랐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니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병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보았는데 바다까지 잔잔케 하는 것은 상상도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믿음의 분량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다 살아나면 하나님 앞에 목숨 바쳐서 헌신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정말 돈 10,000원이 없어서 돈 10,000원을 놓고 기도하면 10,000원짜리만큼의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믿음의 분량이 무엇입니까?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믿음을 내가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죽어도 좋다라고 말합니다. 왜? 나는 죽음에서 살아나온 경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제 덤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파도만 봐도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두려워하고 죽을 것 같은 그런 마음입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이 믿음이 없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처럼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네가 걱정하는 그 아들, 내 아들이야. 네가 하고 있는 그 사업, 내 사업이야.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생명, 내 생명이야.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믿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다 잘 될 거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서 알아서 계획하시면서 때로는 힘들지만 겪게 하시고, 때로는 그 문제를 넘어서게 하시고, 때로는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이 배에는 예수님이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시면 나도 그 옆에 누워 있으면 됩니다. 세상을 보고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내 마음대로 되어야지 그것이 예수 믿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내 인생에도 이런 풍랑이 있을 수 있고, 풍랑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을 더 굳세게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있지만 하나님을 경험한 것이 적기에 때로는 두렵고 떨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더 커지기를 원하고 단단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풍랑을 당할 때에 그때마다 죽도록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 바라보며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병마와 싸우거나 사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주님과 함께함으로 주님 앞에 더 다가가고 주님 앞에 매어 달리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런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